샬롬, 평안하신가요? 오늘도 이렇게 새 아침과 복된 하루를 허락하신 우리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스가랴 10장 1절에서 5절입니다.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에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드라빔들은 허탄한 것을 말하며 복술자는 진실하지 않은 것을 보고 거짓 꿈을 말한즉 그 위로가 헛됨으로 백성들이 양같이 유리하며 목자가 없으므로 곤고를 당하나니 내가 목자들에게 노를 발하며 내가 숫염소들을 벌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그 무리 곧 유다 족속을 돌보아 그들을 전쟁의 준마와 같게 하리니 모퉁이 돌이 그에게서 말뚝이 그에게서 싸우는 활이 그에게서 권세 잡은 자가 다 일제히 그에게서 나와서 싸울 때에 용사같이 거리의 진흙 중에 원수를 밟을 것이라. 여호와가 그들과 함께한즉 그들이 싸워 말탄 자들을 부끄럽게 하리라. 아멘. 주님이 주시는 회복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간절히 기다리는 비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겨울이 지나고 추위에서 따뜻한 햇빛을 기다리던 땅이 이제 봄비를 맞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땅의 생명이 이제 봄비로 인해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레이첼, 그러니까 라헬이 집을 떠날 때 아버지가 가지고 있던 우상인 드라빔, 영어로는 테라핌, 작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나무나 돌로 만든 우상입니다. 그 당시의 부적과도 같은 것이었는데요. 라반의 딸 라헬이 야곱과 같이 야밤도주를 할 때에 라헬이 아버지 집에서 가지고 나왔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명하여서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중요한 때였는데 라헬이 우상 조각상을 들고 나온 것입니다. 결국 야곱이 떠난 것을 라반이 쫓아와서 큰일이 날 뻔하였지만 그 전날 밤에 꿈으로 라반에게 하나님께서 야곱을 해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왜 드라빔 그 우상 조각을 가지고 나갔냐고 따졌는데요. 참으로 우스운 장면입니다. 하나님이 갈 길을 내어주셨는데 그 우상을 믿고 몰래 가져온 라헬이나 그것을 따지는 그 아버지나 참 웃기고도 슬픈데요. 결국에 자기 아내가 그것을 훔쳐온지 몰랐던 야곱은 오히려 라반에게 큰 소리를 치게 됩니다. 창세기 31장 32절입니다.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무엇이든지 외삼촌의 것이 발견되거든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소서 하니 야곱은 라헬이 그것을 도둑질한 줄을 알지 못함이었더라. 아멘. 그러나 이 말이 씨가 되었는지 라헬은 둘째를 낳다가 죽게 됩니다. 라헬은 에스더와 더불어 성경에서 그 외모의 칭찬을 받은 여인인데요. 복에 대한 집착이 있던 여인입니다. 남편에게 사랑을 많이 받았고 요셉을 가졌지만 아들이 많은 언니를 질투하였습니다. 창세기 30장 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모든 일들이 자기 뜻대로 술술 풀리고 내 능력으로 모든 것을 누리고 산다면 사람은 간절하고 절실하게 주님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려운 때가 오고 나의 교만이 꺾이게 되면 그때야 주님이 그전에 권면하시고 경고하시고 도와주시려던 이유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본성대로 살도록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말씀을 통하여 성령님을 통하여 경고하시고 도와주십니다. 또한 주님의 종을 통하여도 주변을 통하여 전달하시고자 했던 것들이 무엇인지 깨달아 가게 하십니다. 그렇게라도 살아있을 때 주님이 우리와 맺으신 그 언약 때문에 우리를 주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게 은혜입니다. 감옥에서도 병원에서도 요양원에서도 주님의 가르침을 깨달아 간다면 몸이 건강하고 자유롭게 살던 때보다 좋을 것입니다. 인간의 육은 한계가 있으나 우리의 영혼이 영원히 거할 곳이 있기에 우리의 영원한 집이 정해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입니다. 시편 60편 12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아멘. 스가랴를 통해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마치 다윗과 그의 용사들처럼 주님은 주님의 사람을 들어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람을 만들어 가신다는 것이죠. 그동안 주님의 일을 거스르고 불순종하는 목자들도 하나님이 엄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어제는 1년 반이나 하마스에게 잡혀있던 3명의 포로들이 팔레스타인의 죄수들 90명을 풀어주는 대가로 풀려나는 장면을 보았는데요. 젊은 여인들이 그 공포와 괴로움 속에서 그 오랜 시간을 견뎌온 것이 은혜이고 기적인 것 같습니다. 스가랴 9장 12절입니다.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아멘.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공의가 충만하신 주님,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와 회복을 선포하게 하소서. 믿음 약해질 때에 성령님 더욱 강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 안에서 날마다 믿음의 뿌리가 깊어지게 하소서. 어려운 날에도 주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며 인내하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하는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